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만능 트롯돌 박현호가 신곡 1, 2, 3 go 발표 이후 각종 축제와 행사를 종횡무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디지털 싱글 1, 2, 3 go를 발매한 박현호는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가며 곡 홍보에 열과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박현호는 1, 2, 3 go 무대를 통해 보여준 완벽한 퍼포먼스와 가창력, 남다른 무대 매너로 각종 지역 축제 섭외 1순위로 등극하였는데 오는 23일 용인시민페스타 축하 공연에 나서 활기찬 그만의 기운을 전할 예정입니다. 이어 24일 부평풍물대축제 축하 무대에 올라 유일한 트롯 가수로서 남다른 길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박현호는 또 신곡 발매 이후 1, 2, 3 go 댄스 챌린지 영상을 공개하여 주목받고 있는데 다양한 유명인들이 댄스 챌린지를 이어가고 있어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MZ세대들에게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신곡 발매 후 지역축제 섭외 1순위에 등극한 박현호의 종횡무진 활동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